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와! 멋있다! 앞으로 한번 꼬고, 뒤로 한번 꼬고. 잘한다. 좋아, good. 계속 똑같은 방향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앞으로 한번 꼬고, 뒤로 꼬고. 앞, 앞으로 한번 꼬고, 뒤로 꼬고. 앞으로 한번 꼬고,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와, 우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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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괜찮아. 끝까지 포, 포기하지 말고. 해, 끝까지 해. 포기하지 말고. 아웃, 아웃. 다음, 오, 오른발로 아웃, 아웃, 아웃. Good. 좋아. 아웃, 아웃. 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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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그 다음, 아웃, 아웃, 아웃. 좋아, good. 잘 받고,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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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그렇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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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Good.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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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Good. 한 발 뛰세요, 너요. 아니, 왜 갑자기 또 육십 미터 쓰는 거야? 좋아요. 좋아요. 역시 난 천재예요. 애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다니. 기본기 기가 막히네요. 좋아요. 잘하네. 역시 난 천재야. 패스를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이렇게. 너 일부러 세게 찼지. 와, 이런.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 응, 어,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출발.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한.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빠르게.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자세 낮춰서 셋, 넷, 다섯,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 good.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잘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좋아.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나단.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좋아. 잘하고 있어. 이거를 달리다가 이걸 써먹으면은 그냥 다 꼬꾸라진다고. 어, 빨리 달릴 때 이거 써먹으면. 하나, 둘, 셋. 어. 대신 공을 확실하게 멈춰야죠. 그렇죠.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나이스! 다니 잘한다. 하나, 둘, 나이스. 잘한다, 동원이. 하나, 둘, 나이스. 발, 어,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둘, 그렇지. 아웃사이드로 맞고 나서 좀 떨어뜨려서 내려놓으세요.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둘, 나이스. 마지막에 한번 속도 내보세요. 팡 치다음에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
김민수 혼자? 김민수 혼자 하라고요? 김민수 혼자 하고 우리 셋이요? 에? 말이 안 돼. 아니, 아니 우리 둘이 하고.